안녕하세요 여러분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수선화 티타임의 수선화입니다. 오늘 마실 차는 비가 오니까 암차를 마시겠습니다. 그것도 수선이요. 네, 어제부터 암차가 좀 마시고 싶긴 했는데 비도 딱 오고 해서 또 수선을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전에 마신 건 육계긴 했네요. 수선이 아니라. 그때도 사실 수선을 마실까 육계를 마실까 고민을 하다가 탕수육을 먹었던 거라 육계를 먹었던 거긴 해요. 한 봉지 8g 그대로 넣었습니다. 아, 향이 좋습니다. 이게 향이 여기께 향이 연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수선이라 그런 건지 좀 편해요. 아, 잠깐 마시기 전에 잔 이쁘죠? 행사 때 개인잔 들고 나가면은 이거 들고 나가거든요. 다들 이쁘다고 해주셔서 꽤 좋아하는 잔입니다.
딱 고소하고 딱 암차라는 느낌이 나네요. 힘들진 않아요. 제가 암차를 힘들어하는데 오늘은 딱 괜찮은 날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수선이 그게 암차 특유의 그런 게 힘든 차도 아니고 고소하네요. 아이고 놀래라. 지금 비가 오는데 빗소리가 정말 좋아요. 확실히 마시고 있으니까 진해지네요. 그리고 8g을 넣었는데 안 진하면 그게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죠. 티표도는 세계과자점 거기서 산 버터 shortbread 비스켓 이런 걸 샀습니다. 이렇게 생긴 엄청 퍽퍽한 옛날부터 다이어트 식품으로 칼로리 밸런스 그것처럼 생겨가지고 샀는데 퍽퍽할 거라 생각했는데 일단 질감 자체는 그거보다는 퍽퍽하진 않을 것 같아요. 진짜 비스켓이에요. 바스라져요. 와, 이거 다 먹고 나면 차판 치워야겠어요. 버터라니까 확실히 버터하긴 하네요. 비스킷이 차맛을 마구 잡아먹는 건 아닌데 그렇다고 안 잡아먹는 것도 아니네요. 이게 이빨에 끼는 그런 질감? 그런 거라서. 근데 안 먹기에는 아우 속 깔려요. 8g이니까 붓고 바로 빼주겠습니다.
살짝 식게 두고, 색이 훨씬 진해졌어요. 이거 하나 먹어야겠어요. 속이. 칼로리 밸런스 만큼 침을 가져가는 거 하는데 얘도 만만치 않게 가져가네요. 좋다. 지난 주말에 사회가 있어서 그때 암차를 한 두 종을 마셨거든요. 근데 둘 다 좀 좋은 거였다고, 좋은 거여가지고 마시는데 별 힘이 안 들더라고요. 그래서 꽤 좋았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생각났던 것도 있고요. 연달아 마시지만 않으면 암초도 그렇게 힘들진 않다?
제가 약간 마시는 거 좋아하는데 남들이 다 맛있다고 하는 암차를 나는 못 마신다는 건 좀 슬프더라고요. 그래서 한 5년을 계속 마셔봤어요. 다들 맛있다 그러니까. 저는 힘든데 뭔가 맛은 있는 건 알겠어요. 근데 마시면 힘들어요. 울렁거리고. 그래서 5년을 그렇게 마셨는데 올해 포기를 했어요. 아, 암차 나랑 안 맞나 보구나. 그랬는데 거의 끝 무렵에 이렇게 마시면 괜찮구나 <laughs> 라는 걸 알게 돼서 조금 이게 참 포기하면 편해 이건지. 어머, 바보짓 하고 있었어. 다우 목욕시킨 걸로 생각하죠 뭐. 차는 많이 뽑히니까. 뭔가 이상하더라고요. 아니 왜 차가 붓는데 옆으로 줄줄 흐르지? 벌써 카페인 하이가 왔나? 지금이 세포? 세포 반 네포째. 슬슬 이때쯤 된 배가 부르긴 하네요, 저는. 저거 비스킷은 그래 다 먹어야 될 텐데. 사실 지금 이거 밥 안 먹고 먹는 거랑 이게 아침밥 겸 차 마시는 거라 차는 다 안 마시더라도 비스킷은 다 먹어야 돼요. 어떡해. 빠져버렸어요. 비스킷이 버려야겠어요. 이래서 부스러기 떨어지는 거는 위험해. 이제 여러 번 뽑아 먹으셨으니까 조금만 더 길게 냅뒀다가 뽑아야겠어요. 그래봤자 10초도 안 되겠지만. 그러면 비스킷을 더 먹어보겠습니다. 단 걸 못 먹다 보니까 이것도 다네요. 10초도 넘은 것 같아. 아직까지도 이 개완과 수구와 잔과 여기 배치를 계속 고민 중이에요. 오늘처럼 약간 편하게 하면은 수구에 따를 때 따르는 모습이 옆에 사이드로만 살짝 보이니까 그게 또 그러네요. 아, 지금 더워서.
딱 비스킷 2개 먹고 딱 여기까지 먹으면 배부를 것 같아요. 배불러요. 네, 오늘도 잘 마셨고요. 오늘 비 오니까 빗길 조심하시고 오늘도 따뜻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네, 그럼 여기까지 선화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